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 근교에 가볼 만한 곳 광명동굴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광명시 가학동 가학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연적으로 생긴 동굴이 아니라 폐광을 관광지로 만든 동굴입니다. 김광문 기자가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겨울비가 내리는 경기도 광명시 가학로 85번지 142에 위치한 광명동굴을 찾았습니다. 광명동굴은 어두움의 배경과 빛과 예술가의 창업으로 작품을 통해 뉴미디어 시대를 감동으로 이끌어낸 폐광 복합문화예술 공간을 창출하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문화창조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파른 계단으로 올라가면 빠른 시간에 갈 수 있지만 조금은 힘이 듭니다. 광명동굴의 입장료는 어른은 10,000원이고요. 경로우대는 3,000원입니다. 노란 장애인 보도블록을 따라가면 무인 입장권과 현장 판매도 할 수 있고요. 기념품 상점과 복을 비는 황금패도 구입하여 복을 비는 글을 써서 매달으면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낚시를 좋아한다는 서울에서 온 관광객은 금패를 풀어지지 않도록 꼭 매어서 금년에는 많은 복을 받게 되기를 바라며 즐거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린아이와 함께한 가족은 광명동굴의 화려함과 아름다운 조화가 이루어지는 멋진 광경을 보기 위해 경사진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광명동굴 입구에는 광명동굴 약도와 광명동굴의 광부석상과 금수레와 광명 평화의 소녀상이 우리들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폐광의 기적을 만들어 국민들의 품으로 만들어낸 광명동굴은 1912년 광산을 시작하여 1972년에 폐광을 하였습니다. 이곳에서는 금, 은, 동, 아연 등을 채광하였습니다. 갱도의 길이는 7.8km이며 갱도 층수는 0레벨에서 지하 8레벨이고요. 총 깊이는 275m입니다.
원흥광장은 영화 속에 마치 새로운 세상을 만난 것 같습니다. 화려하게 빛을 내는 조형물이 창출하는 색다른 연출로 관람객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는 듯한 인기 절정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꽃밭에서 나비가 훨훨 날아다니는 듯 합니다. 광명동굴은 연평균 13도에서 15도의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광명동굴은 계절에 관계없이 도심 속에서 즐겁게 온 가족들과 행복한 관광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명소입니다. 동굴 안에서 역동적인 레이저쇼, 아름다운 형형색색의 조화로 관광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빛의 페스티벌 광명동굴 미디어 파사드가 상영됩니다. 동굴에서 시작된 불의 생명, 여신이 만들어내는 빛의 문명, 우주로 뻗어나가는 사람들의 불꽃 에너지 등 다양하고 아름다운 색채로 표현된 빛의 향연이 지금 펼쳐집니다.
여기는 1912년에 노두바위라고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어가시면 산 중턱에 노두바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위가 커다란 바위에서 광맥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광맥을 찾아서 노두바위를 시작으로 해서 지하 7층까지 총 9개 층의 수평 갱도를 파내려가면서 광물을 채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9개의 수평 갱도와 2개의 수직 갱도로 이루어졌고 깊이는 275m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서 계신 곳은 0층이고요. 저희는 0층에서 지하 1층까지만 관람하시는데 7.8km예요. 9개의 층의 수평 갱도를 길이를 합해놓으면. 근데 0층과 지하 1층 2km만 관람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계단이 보이시죠? 이 계단은 밖에 있는 동굴 전망대라고 산 중턱에 있는 전망대로 나가실 수 있는 계단인데 지금은 비상계단으로 쓰고 있고요. 저희는 0층에서 지하 1층 한 30m 정도 계단 163개를 지나셔서 지하 세계를 보시고 수직갱도를 따라 올라오셔서 와인동굴까지 가셨다 출입구로 나가시면 돼요. 여름 같은데 8.15 광복절 같은 데는 15,000명, 2만 명도 오셨는데 코로나 이후엔 코로나 기간은 주춤했는데 지금 겨울에 평일은 좀 그렇게 많은 분이 방문을 추우니까 안 하시는데 이렇게 주말 같은 때는 여기 예술의 전당이 지금 꽉 찰 정도로 계속 10분마다 공연을 이거 미디어 파사드 쇼를 틀어드리거든요. 근데 계속 10분에 한 번씩 오실 때마다 꽉 차는 정도로 주말에는 관람객들이 많이 방문하십니다.
예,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이 노두바이에서 광맥을 찾아서 개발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12년부터 해방되기까지는 일본인이 거의 광물을 채굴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물고기들이 물을 만나서 즐겁게 헤엄을 치며 노는 모습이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입니다. 색다른 물고기가 있습니다. 로봇 물고기의 길이는 50cm, 높이는 25cm, 폭 11cm인 크기로 자체에도 LED 조명을 연출하여 많은 관람객으로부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황금길은 벽면이 황금색으로 반짝거리며 이곳을 노다지 굴이라고 하고, 광명동굴은 황금 발굴 지역이라고 합니다. 광명동굴은 황금동굴로 황금길, 초신성, 황금패 소망의 벽, 황금폭포, 아이샤의 황금궁전, 황금의 방 등 모든 것을 황금색으로 도배하여 인간의 마음 가운데 부자가 되고 싶은 열망으로 관람하며 마음은 벌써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지하 암반수로 만든 황금폭포는 화려하고 눈부시며 웅장합니다. 동굴 지하세계는 가파른 경사도를 이루며 163계단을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계단이 123계단.
황금 궁전에서 황금 방망이로 획 내려치면 금이 나올까요?
방금 방매야?
관광객은 모두 한 번씩 잡아보고 있습니다.
This is night place, very nice, beautiful.
소원을 이루는 아이샤의 주문에서 소원을 비는 사람들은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겠지요. 지하 2레벨부터는 지하 암반수로 잠겨있는 동굴, 지하호수가 조명이 되어 신비한 호수를 연상케 합니다.
여러 군데 있잖아.
2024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반지의 제왕에 나온 골룸과 함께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청룡의 길이는 41m, 무게는 800kg으로 어마어마한 크기로 2004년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호주에서 가족과 함께 온 아스캇 학생은 기분이 좋다고 하며 호주에 가면 광명동굴을 많이 소개하겠다고 합니다. 동굴 내부에 황금나무 쉼터와 소망을 담은 황금패도 사슴과 함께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계단을 오를 때마다 4초의 수명 연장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광명동굴 안 새우젓 이야기와 선광장 일제강점기 역사 이야기 테마입니다.
이게 와인 동굴이야.
항상 12도인 광명동굴 안에서는 길이 194m의 와인 동굴이 있습니다. 광명시는 와인 동굴을 통해 대한민국의 국산 와인 대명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평화의 물결 레저로 평화로운 일상에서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신비하고 아름다운 광명동굴 잘 보셨나요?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